청년 인턴제는 정부와 각 지자체의 대표적인 청년 일자리 정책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청년 구직자들은 이 정책이 실질적인 경력 쌓기와는 거리가 멀어서 제도 개선이 시급하다고 말합니다. 유영재 기자입니다.
사십, 오십 대 구직자를 위한 채용 박람회. 구름 인파 속에 이십, 삼십 대 청년들의 모습이 더러 눈에 띕니다. 그런데 이들은 취업을 위해 면접을 보러 온 게 아닙니다. 박람회장 한 곳에 마련된 부스에서 취업 상담과 자기소개서 작성법 등을 무료로 배울 수 있어 일부러 이곳을 찾은 겁니다. 민간 업체에서 이런 서비스를 받으려면 상당한 비용을 내야 하기 때문에 박람회장을 찾아다니며 구직 비용을 한 푼이라도 아껴보려는 겁니다. 이처럼 적극적으로 구직에 매달리는 청년들은 정부가 지원하는 청년 인턴제를 경험했다가 좋지 않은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실무는 접해보지도 못했고 허드렛 일만 하다 나왔다는 겁니다.
실무, 그러니까 진짜 일을 해볼 수 있는 기회는 잘 없고 그냥 그냥 있다가 <laughs> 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냥 그 시간만큼만.
이렇다 보니 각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청년 인턴제에 대해서도 반응이 그다지 긍정적이지 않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시설공단 등 아홉 개 산하기관과 지역 중소기업 등에서 인턴 사원을 채용하도록 지원할 계획이지만 채용 인원은 모두 합쳐 백삼십 명 남짓에 불과합니다. 또 수개월 동안 인턴 생활을 하더라도 만족스럽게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을지도 의문입니다.
이 직업 자체가 어떤 일을 하고 뭐 어떤 어떤 능력이 필요하다 그런 거를 한번 체험해 볼 수 있는, 단기간에서라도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직난에 허덕이는 청년들의 도전 의지마저 꺾지 않도록 하는 정책적 뒷받침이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영재입니다.